야, 어, 저기 디바 하는 바, 애 봐봐. 아, 저 메르시 하는 애 봐봐.
뭐?
부동성이야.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아, 그래?
희주 졸로 갔다.
생일이라서? 가, 뭐?
위도우 조심해.
윈스턴 부조한데. 무한 돈다, 정크랫 돈다.
정크랫 또 왔다.
거기 아, 방벽, 방벽 깨야 돼. 안 들어갈 수 있어.
아, 개 잘 쏜다, 위도우.
왼쪽 디바.
컷, 정크랫 컷.
저기 디바 왼쪽에.
디바 왼쪽.
위도우 잘해.
뭐 벌써?
벌써?
쟤네 잘 빨리 차, 빨리.
원숭이 재워놨어.
원숭이 컷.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어, 어.
빨리 나가면 다 힐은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딜러 심하다, 심하다 형제네.
또 뺐어, 저기. 파라, 파라 나왔다. 호그, 호그 나온다, 호그.
아, 파라 잡을 거야?
나, 나, 나 초월원, 초월원. 나 의문사.
<laughs> 한조 문사.
큰일 났네.
한조는 죽음으로써 갚아야지.
아,
호그 그래 빠짐.
한번 비워볼래?
됐다.
어.
응.
비워봅시다. 싸워, 싸워, 싸워. 저거.
저,
파라가 개소리해가지고.
정크랫 컷.
파라 있을 파라. 파라 바로.
나이스.
저 메르시 잡아야 돼.
나이스. 아, 초.
잠깐, 니가 피, 니가 힐해.
지렸는데?
팀 합치자는데?
아, 오른쪽으로 정크랫이니까.
어!
의문사. <laughs>
아니,
아, 미쳤네.
이게 정크랫.
뺏긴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쭈가 모이라를 잘하나봐.
아, 저, 정크랫 좀.
아, 폭주.
파라 위에, 머리 위.
오른쪽 정크랫 위에, 오른쪽 위에 정크랫.
정크랫 돈다, 정크랫 돈다.
컷.
나이스. 비빌까? 이거 파라 궁 있을 것 같은데.
파라 위.
음, 파라 궁 있을 거야.
나 아직 구십 벌써 저 뭐야.
내가 뒤에 돌았거든. 한번 붙어줘.
어.
붙어줘. 메르시 끊어줄게. 메르시 컷.
어, 이거 못 막는다.
파라 컷.
괜찮아, 괜찮아. 나 초월 있어. 여차, 나 여차하면 초월 있어.
정크랫 오른쪽. 정크랫 위에 있다. 오른쪽 위에.
호고 열로게.
정크랫 오른쪽 위에 필. 파라 위에. 오, 개 아파.
할머니 가는 중. 할머니 간다.
할머니 무리하지 마소.
아, 정크랫 여기 있다. 컷.
오, 나이스.
아, 잘 뛰어니.
위로 한번 더, 돕게 한번 붙어줘.
돌았다 가자. 보자.
메르시 필 까비. 아, 아 디바가 나한테 붙었다. Nice heal ban.
파라 부좋아. 지금 현재 파라 부좋아.
정크 왔다, 여기.
정크랫 더 못 봐.
폭탄 온다.
한 번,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
완전 뒤로 돌았어, 지금.
아.
아, 못 맞췄어. 쏘리.
아,
빠져야 돼. 쭉 빠져, 쭉 빠져.
돌격 그 핵.
정의 뺐고 타이어 뺐고 발키리랑 그거 있겠다.
망치 박아야겠다.
어, 망치 박아라.
갈 수 있어?
어, 정크랫 위에 솔저야, 정크랫.
망치 장풍 가야겠다.
아, 죽을 뻔했네.
그래, 잘라놨어.
저거 저 아나 누웠다, 아나.
메르시 피, 메르시 컷. 여기 살린다고.
디바 부좋아.
위에 파라를 먼저 잡아줘야 돼. 파라 나이스. 파라 묶었다. 세 개 썼다, 우리 딱.
응. 어, 나이스.
아, 내 건 아꼈다.
나도, 나도 초월 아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좀 줘. 좋아.
어,
남은 시간 육십 초.
후반전에는 팀보 들어가자.
응.
어, 내가 이 층에 있을게.
응. 파라 이제 없으니까.
아니야,
겐지 오른쪽.
남은 시간 삼십 초.
라인 킵이다.
이거만 막아줘. 이거만 막아.
어, 나 힐 줘. 궁 줘봐.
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됐어.
오른쪽 방 안에 겐지.
끝났어.
거기 아직 겐지 있어, 오른쪽이.
어, 괜찮으면 비빌 거야.
피 없는데.
끝났네?
응.
근데 왜 안 비벼? 나이스다.
종료.
나이스.
점수
아, 뽕 타이밍 좋았어.
공수 변경.
아니, 너가
이렇게 수많은 커플이 헤어질 동안 내가 연애를 안 했으면은 이제 할 때 되지 않았냐?
<laughs> 야, 말은 똑바로 해야지. 안 한 거야, 못 한 거야.
<laughs>
<laughs>
제가 보살펴드리죠.
말, 진짜 말 넘심 진짜.
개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미안해. <laughs> 말넘심 인정.
개웃기다.
<laughs>
핵폭 존나 개 아팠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인정할게.
아파, 아파.
너 그래도 전 누구냐?
삼십 초.
선영이 누나한테 복 받았잖아.
아, 그걸 몇 번을 물어먹는 거야. <laughs> 씨발, 야, 십칠 년도 초에 한 번 받아 먹어가지고서 씨.
<laughs> 야, 어 저기 디바 하는 바, 애 봐봐. 아, 저 메르시 하는 애 봐봐.
뭐? <laughs> 뭐?
<laughs> 뭐야?
공격력 증폭.
뭐?
뭔데, 갑자기 왜 일로 오는데?
아니야, 아니야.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바로 들어가자, 오른쪽으로.
치료를 시작할게요.
바로 이거 정크 끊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까비, 나이스. 정크 끊었고 들어가면 돼, 이제.
강화 중.
와, 죽었다.
라인, 라인.
아나 끊으러 갈게. 아나 컷.
점령 중입니다.
아나 컷.
얘들 healer, healer, healer 잡으러 가. 어, 힐러. 바퀴 바로.
아, 파라야 나.
나이스.
아,
팀 가지고.
파, 야 파라야 나 이거 간다.
정크래, 정크래. 어.
힐 못 해줌.
음, 괜찮아.
어, 라인하르트 재밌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신나네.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아, 또 입 터는 거 봐, 우리 팀 진짜 씨. 뭐?
아, 좀 조용히 그냥 무난한 게임을 좀 하고 싶다.
<laughs> 그니까.
절 믿으세요.
얘 오버워치가 십이 세로 바뀌었잖아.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야, 내가 오늘 피씨방 갔, 피씨방 갔는데, 야, 꼬꼬마들 오버워치 개하더라.
그래.
강화 중.
이거 이제 그게 낮아졌다고, 연령이.
제가
응, 시, 어, 십이 세로 나아졌다고.
이거 디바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뒤에 재워놨어. 디바.
뒤에, 뒤에 이거 디바 좀 잡아봐, 이거.
공격력 증폭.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깼다. 나이스. 자리야 공 박으면 돼, 이제. 공이 없네?
어, 신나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상대 발키리.
와, 뭐야, 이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응, 죽냐?
오른쪽 위에 하나.
뒤에 안 하나, 뒤에 안 하나.
말이 되냐, 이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 궁 안 막혀.
김자노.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라인 너무 뺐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와, 발키리 진짜 짧아졌다.
저 불 붙었어요.
음, 발키리 쓰레기 됐다, 이거.
음.
누구 공주지? 자리야 공주인가?
이긴 듯.
파라, 파라 공주.
나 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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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 죽을 뻔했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화물면 되지 않나 지금? 나이스.
<laughs> 라인 데리고 가. 지지.
이거 나노 썰자 이가?
아이고, 나노솔도 그, 어, 마지막에 그건가 보다.
나노 썰자. 맞네, 나노 썰자네. <laughs> 초월 타이밍 지렸다.
와, 녹는다, 녹아.
개꿀. 아, 우리가 다 있네.